예, 삼 차 함수가 있는데, 예, 이거에 관해서 어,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했죠? 예, 그렇게 되는 a 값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할게 지금 얘가 f prime x 구해볼게요. f prime x를 구해주시면은 f prime x는 육의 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육 에이가 되는 거죠. 어, a로 육, 육으로 묶이네요. 육으로 묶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a가 될 테니까 어, 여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네, 이렇게 될 테고요. 그렇다면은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 여기가 x축이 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테고요. 그죠? 여기가 얼마 되는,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a가 된다는 얘기지요. 그죠? 어허. <clears throat> 그랬을 때 지금 여기하고 여기 두 개의 곱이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? 아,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얘는 에프 일 어, 음수가 된다는 얘기예요. 에프 일 곱하기 에프에이가 음수가 됩니다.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은 이 음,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 에이가 될 테니까 삼 에이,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? 예, 이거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, a를 집어넣으면은 어, 이 에이의 세제곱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삼의 어, a의 세제곱 플러스 a의 제곱 어, 플러스 육 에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마이너스 a의 세제곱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플러스 삼 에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의 제곱입니다. 이렇게 된다는 얘가 영보다 작습니다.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네요. 예, 그래서 계산 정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될 테고요. 양변 마이너스 a의 제곱, 요 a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. 그죠? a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, 아, 영보다 큰 거죠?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얘가 음수가 되는 거잖아요. 양변 음수로 나눠주시면은 부등호 방향 바뀔 테고요. 그렇다면 얘는 a 마이너스 삼하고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큽니다. 이렇게 될 테고, a의 범위는 어, 삼분의 일보다 작고 삼보다 큽니다. 이렇게 되는데 n이 자연수니까 여기에 해당된다는 얘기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것은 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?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될 텐데 뭐라고 했냐면은 아, 될 수 있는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것부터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대요. 그렇다면은 얘가 첫 번째 항이 될 테고요. 얘가 두 번째 항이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? 그러면 n번째 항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? n에다가 삼을 더했다는 얘기죠. 그럼 a의 n이 a의 n이 n 플러스 삼이다. 여기까지 구했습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극대값 비엔을 구하라는 얘기죠. 그렇다면 극대값 여기가 일, 비엔이 되는 거네요. 그죠? 그럼 비엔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될 테고요. 아까 일 집어넣었을 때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나왔잖아요. 그죠? 여기가 삼 에이, 음, 일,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는데, 그럼 얘가 비엔이잖아요. 비엔. 그래서 얘가 비엔인데 어머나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여기서 이 비엔이 이 삼 에이인데 얘가 어떻게 돼? A가 A가 A를 A를 어떻게 돼? A, A를 어, 여기 있네. A를 에이엔이라고 놓는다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뭐가 된다 그러면 삼, 삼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예. 그러니까 시그마 어, n은 n은 일부터 십까지 bn 마이너스 a의 n인데 얘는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bn이 삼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an 빼니까 이의 a의 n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될 테고요. 우리가 a의 n을 이렇게 놨잖아요. 그죠? 요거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? 그래서 얘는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이엔 플러스 오가 됩니다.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요. 그죠? 어, 그럼 <clears throat> 계산해 주시면은 오십이 될 테고요. 얘는 두 배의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더하기 오십 되겠네요. 그죠? 약분 될 테고요. 백십, 오십, 백육십. 그래서 답은 얼마? 이 답은 백육십이 됩니다. 이렇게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음, 이 수열과 합쳤는데 수열이 그렇게 어려운 수열은 아닙니다. 등차 수열이어서. 예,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